자, 한 번 더 우리 선수들을 힘내라고 격려와 용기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하나, 구독.
안녕하세요. 축덕대덕 축구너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 2025 K리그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 33라운드 오늘 기성용 더비 FC서울과 포항스틸러스 경기 직관하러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과 함께 마지막 경기를 직관할 거고요. 사실상 경우의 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FC서울이 파이널 B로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은 제가 봤을 때 한 1, 2%? 사실 무승부나 혹은 강원이 무승부나 패배 이렇게 되면 서울은 파이널 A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거의 사실상 파이널 A이기 때문에 오늘 좀 기분 좋게 여유롭게, 그리고 기성용 선수가 서울의 골대를 향해서 슛을 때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 직관하러 함께 가보시죠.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관중 여러분께 인사! 자, 우리 멋진 방금.
우리 엄마도 김치쭈로 알아? 맞아, 린가드야.
오, 좋아. 자, 우리 과제타. 오케이. 자, 남아있는 번호 2, 3, 4, 5번 있어요. 몇 번 갈까요? 오, 좀 하는데. 시드의 선택은 과연? 오케이, 결승 진출. 자, 이렇게 두 명의 친구가.
이영우 캡틴 제시 린가드.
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슈팅 킥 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멋지게 준비해줘서 고마워요, 슈팅. Thank you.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승리를 향해 쏘라!
전반전이 모두 종료됐습니다.
전반전 종료되었습니다. 1대0 포항이 앞서갑니다. 기성용 선수가 어시스트를 했네요. 기성용의 킥이 너무 좋게 잘 가서 골을 만들었고, 이 장면을 볼 줄 몰랐는데 보는 순간 좀 여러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화도 많이 났고 역시 아직 살아있다는 생각도 들었고, 왜 떠나 보냈어야 되만 했나라는 아쉬움도 모든 복합적인 감정이 들었던 전반전이었습니다. 후반전에는 서울 선수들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좀 더 화끈하게 슈팅을 하면서 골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포항이 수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또 뚫어야 되는 게 공격이기 때문에 서울 선수도 좀 골 좀 넣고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 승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전반전 끝나고 후반전 하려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좋아요. 아, 1, 2, 5, 6번 중에서 임상협 선수를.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그라운드에서 만나 뵙게 된 임상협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포항팬 여러분, 제2의 전성기를 포항에서 맞이했습니다. ACL 준우승, 리그 베스트 11 등 강철전사의 뜨거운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제 마음 깊이 남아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FC서울 팬 여러분, 여러분과 마지막을 함께해서 저에게는 특별한 팀입니다. 꽉 찬 서울월드컵경기장에서 FC서울 유니폼을 입고 뛴다는 게 저에게는 큰 자부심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 덕분에 제 선수 마지막을 행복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임상협 선수의 또 오랜만에 방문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하고 성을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엔선을 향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FC서울 모두는 임상협 선수의 또 앞날을 응원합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승리는 여기!
FC 서울의 동점골의 주인공 슈팅 마스터 조영욱! FC 서울의 동점골의 주인공은 누구?
조영욱 선수에게 박수와 함성!
엄마, 나 이제 또 콜로나 좋겠다.
함께하신 관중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한 번 더 우리 선수들 힘내라고 격려와 용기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인사! 가겠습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성용 더비, 기성용이 정말 잘한다는 모습을 직접 보여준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2대1로 포항이 승리를 했고, 서울은 강원이 무승부를 거두면서 5위를 유지하게 됩니다. 근데 포항하고 3점 차이에서 6점 차이로 벌어졌기 때문에 이제 final round에서 더더욱이 4위, 3위 자리 경쟁이 치열해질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5위, 6위 자리도 정말 치열해질 것 같고, final round가 진입하면 그룹 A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어느 팀이 가져가냐가 정말 중요한 경기가 된 것 같습니다. final B 그룹은 플레이오프와 다이렉트 강등을 할지, 이제 시즌도 마무리되어 가는데 오늘 6경기 중에 5경기를 모두 홈팀이 승리를 했는데 서울만 포항이 승리를 하면서 원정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런 결과도 나오니까 진짜 씁쓸하네요. 월요일날 final round 일정이 나오면 어떤 경기들을 직관하러 갈지, 분명 서울은 원정 3경기가 배정될 것 같은데 홈 경기는 제가 다 갈 거고요. 원정 경기는 어느 경기들 갈지 아니면 다 갈 수 있을지 한번 스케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축덕 레덕 직관남 후나FC의 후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요즘 구독자가 많이 줄고 있는데 구독 많이 누르시고 좋아요도 많이 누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성용 왜 보냈을까?
하나, 구독.